네, 안녕하세요. 한국인재교육원의 조은혜 교육 강사입니다. 저희 교육원에서는 우리 선생님들께 보다 다양한 교육의 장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온라인 세미나입니다. 지난 십이월에 이어서 우리 선생님들의 높은 학구열에 힘입어 일월에도 온라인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이번 일월 온라인 세미나에서는 우리의 몸을 통제하는 지배자, 바로 신경계에 대해 다루게 됩니다. 수업을 하는 동안에 특정 동작을 할 때 회원들이 팔이나 혹은 다리에 저리고 찌릿한 증상 때문에 좀 불편을 호소했거나 혹은 선생님들 본인 스스로 운동을 진행하면서 이러한 불편감을 느껴보셨을 텐데요. 저림감이나 당김 혹은 뻐근한 등 이렇게 좀 신경과 관련된 증상들은 신경이 지나치게 압박되거나 자극되면서 발생될 수 있는 이런 현상들입니다. 신경은 그 자체가 물리적 조직이고 또 주변으로부터 물리적인 영향을 받는 조직입니다. 어, 우리가 비록 치료사는 아니지만 이렇게 신경의 역학적인 특성에 대해 잘 이해를 하고 있다면 운동으로 또 필라테스 동작으로 저하된 신경 가동성을 개선함으로써 우리의 움직임의 제한이나 이런 통증, 신경 자극으로 인한 불편감들을 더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번 세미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보다 쉽게 신경계에 접근해보고 또 운동 강사로서, 특히나 필라테스 강사로서 이러한 신경의 저하된 가동성으로 인해 발생되는 이런 문제점들을 수업 중에 어떻게 개선해 줄 수 있을지, 어떻게 필라테스를 좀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세 번에 걸친 우리 세미나를 통해서 신경의 가동성 저하 문제로 유발되는 이상 감각 증상, 그리고 운동의 제한을 개선할 수 있는 필라테스 적용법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신경계는 우리 몸의 다른 부위로 신호를 전송함으로써 우리의 행동이나 감각의 정보를 조정하는 곳이죠. 우리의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변화를 탐지하고 이 변화에 반응하고 정보를 수집해서 근육에 명령을 내립니다. 이로써 우리가 움직이게 되는 거죠. 원래 모든 움직임 시마다 신경은 압박이 되기도 하고 또 팽팽하게 늘어나면서 긴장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신경은 근육이나 근막처럼 아주 탄력적으로 잘 움직여야 하는 조직입니다. 다양한 원인으로 신경이 탄력성을 잃게 되면 어깨나 팔, 손 등과 같은 부위에서 찌릿함이나 저림감 때문에 움직임의 제한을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필라테스 동작 중에도 이러한 신경 자극들 때문에 불편감을 호소하거나 동작 시에 제한을 겪는 경우들이 종종 나타나고는 합니다.
특히 네발기기 자세처럼 손으로 바닥을 지지하거나 혹은 팔을 움직이는 여러 가지 동작들 중에서 어깨나 팔 또는 손 부위가 저릿하거나 어떤 당기는 느낌 때문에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하고 어, 움직임에 제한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들은 혈액순환 장애나 혹은 목에서 나타나는 디스크 질환 때문에 어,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주변 연부 조직의 손상, 유착으로 인한 비정상적인 신경 압박 또 자극으로 인해 발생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세미나에서는 상지의 신경 체계에 대해 다루면서 이곳에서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신경 증상들, 그리고 이런 신경 증상들을 개선시키기 위해 신경의 가동성 향상을 위해 적용할 수 있는 필라테스 method를 나눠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하지 파트에 대해 다룰 텐데요. 엉덩이나 허벅지, 종아리, 발에도 여러 가지 신경과 관련된 자극들이나 불편감들이 나타나고는 하죠. 현대인들에게 이런 하지에서 나타나는 저림 혹은 찌릿함 혹은 감각의 저하나 이런 근력의 약화 등 이러한 신경과 관련된 증상들은 이제 허리 통증만큼이나 좀 흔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하지는 언제나 체중을 잘 지지해야 하고 우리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기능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하지의 기능 제한이 생긴다면 우리는 일상생활을 자유롭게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보행시조차 많은 제약을 받게 될 겁니다. 따라서 두 번째 세미나에서는 하지의 신경체계와 또 하지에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신경 가동성의 저하 문제들을 다루고 또 이를 개선하기 위한 필라테스 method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마지막 세미나에서는 좌골신경통에 대한 내용을 다룰 텐데요. 좌골신경통이란 하지에서 나타나게 되는 여러 신경 증상 가운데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좌골신경통은 여러 가지 발생 기전으로 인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좌골신경통이 발생하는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 원인에 걸맞은 운동법을 효과적으로 적용해야지만 이 좌골신경통의 통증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미나에서는 좌골신경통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면서 이 좌골신경통의 증상 완화를 위한 보존적 치료로서 필라테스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신경은 우리의 움직임, 또 자세 조절, 통증과 같은 광범위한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경의 저하된 가동성을 개선하는 건 근골격계 시스템이 원활히 작동하도록 하는 데 있어 매우 효과적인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른 정렬과 또 전신을 부드럽게 연결해 움직이는 필라테스 method는 조직 내에서 신경이 아주 잘 미끄러질 수 있게 하는, 이렇게 원활히 활주할 수 있도록 유도함으로써 신경계의 긴장을 균등하게 좀 분배함으로써 이런 신경과 관련된 증상들이나 움직임의 제한들을 많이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회원의 어떤 동작의 제한이나 동작 시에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보상들 혹은 불편감들, 어, 이런 것들을 바라보실 때 어, 단순히 회원의 유연성 혹은 근력의 약화, 또 근육의 불균형에서만 원인을 찾았던 시각에서 벗어나서 한층 더 폭넓은 시야에서 필라테스 운동을 지도하실 수 있고, 또 동작이나 필라테스 시퀀스를 구성하실 때 보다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의 역량 강화와 수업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세미나를 준비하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 일월 온라인 세미나 신경가동성 향상을 위한 필라테스 method, 이 세미나에 많은 관심과 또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